안녕하세요. 문성국제 일 학년 학생 여러분. 그럼 육 번부터 다시 중단원 마무리 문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번 한번 보시면, 자 보세요. 제호의, 제호 어머니가 자동차를 타고 출발하여 X분 동안 운전, 운전한 거리가 X는 분, 시간, 그리고 Y는 거리가 되겠죠. X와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다음 중 A 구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되어 있습니다. A 구간에 대한 설명을 한번 볼게요. 보면 A 구간에 대한 설명을 보면 시간이 커지면 커질수록 거리도 늘어났죠. 그런데 그것이 직선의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직선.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직선은 뭐라고 했습니까? 일정한 비율이라고 했죠. 그죠? 시간이 늘어나는 것뿐의 직선입니다. 그죠? 그러면 한번 읽어볼게요. 가장 막히는 길을 통과하고 있다. 막히고 있으면 거리가 늘어나지 않겠죠. 그렇죠? 주유소에 넣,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있다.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으면 거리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네 번째, 가장 빠른 속력으로 달리고 있다 합니다. 가장 빠른 속력으로 달리고 있다. 아니죠. 가장 빠른 속력으로 달리고 있는 구-, 구간은 어디냐면 여기 B라고 했을 때 이 구간이 가장 빠른 속력입니다. 그죠? 신호 대기 중에서 멈춰 있다는 얘기는 아니죠. 일정한 직선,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고 있다. 삼 번이죠. 그럼 여러분한테 의문이 생길 겁니다. 아, 가장 빠른 속력이 왜 B 구간인지. 여러분들 속력이란 것은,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예요. 그죠? 여러분이 아직 배우지 않은 거지만 실제로 보면 시간이 이만큼 늘어날 때 거리가 이만큼 늘어났습니다. 시간분의 거리는 이 직선입니다. 직선에, 어, 다른 말로 하면 기울기라는 건데요. 이건 아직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시간과 거리 관계에서 직선이 Y축으로 더 가까워지면 질수록, 직선이 Y축으로 가까워지면 질수록 속도는 더 큽니다. 그리고 Y축보다 X축에 가까워지면 질수록 속도는 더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기울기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을 비교하면 속력이 더 크다라고 얘기하죠. 얘가. 그죠? 그래서 B 구간의 속력이 더 큽니다. 아직 여러분 배우지 않은 건데 미리 한번 나온 것 같습니다. 답은 삼 번이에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칠 번 한번 볼게요. 칠 번 보시면 어, 오른쪽과 같은 삼각 플라스크에 물을 넣는다고 할 때 넣은 물의 양에 넣은 물의 양, 물의 양에 따른 물의 높이 y의 변화입니다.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는 X축, 여기 Y축입니다. 제로고요. 여기는 뭡니까? 넣은 물의 양입니다. 물의 양이고 얘는 당연히 높이가 되겠죠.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삼각 플라스크에 대해서 이해가 필요합니다. 삼각 플라스크 볼게요. 여기는 뾰족한 직선이고요. 자, 요만큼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직선이고요. 여기는 직선이긴 한데 조금 비스듬하게 곡선이 되어 있죠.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물을 넣어버리면 여기에 차는 게 빠를까요? 여기에 차는 게 빠를까요? 당연히 여기가 더 늦게 차겠죠. 여기는 서서히 찼다가 그 다음에 조금 더 빠르게 탔다가 더 빠르게 탔다가 더 빠르게 찼다가 더 빠르게 찼다가 여기는 직선이니까 일정하게 증가하겠죠. 높이가 올라가겠죠. 그죠? 그러면 얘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시간이 가는데 처음에는 천천히 물이 차고 있습니다. 그리고 있다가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물 차는 것이 급하게 되겠죠. 그리고 어느 순간, 이 순간부터 이 순간부터 어떤 형태? 직선의 형태가 되겠죠. 직선. 직선, 얘는 곡선 이렇게 되겠죠. 맞습니까? 서서히 물이 차다가 물이 차다가 좁아지니까 물이 빨리 차겠죠? 높이가 빨리 올라갑니다. 서서히 물이 차니까 높이가 천천히 올라가다가 그 다음에 높이가 급격히 올라가고 여기서부터는 직선으로 탁 물이 찬다는 얘기죠. 그래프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본 겁니다. 어? 다음에 도전 문제입니다. 팔 번 한번 볼게요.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평면 위에 A, B, C, D가 있다. 점, 점 P가 삼각형 A, B, C, D 변 위에 움직일 때 A 마이너스 B의 값 중 가장 큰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가 최대가 되고 싶습니다. 최대가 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A는 양수고 B가 만약에 음수이면 A 마이너스 B는 양수가 되고 가장 큰 값이 되죠. 그죠? 그러면 우리는 이 부분에서 A가, A가 양수이면서 제일 큰 값은 어디입니까? 양수이면서 제일 큰 값은 삼이죠. 맞습니까? 그래서 씨디를 움직여야 돼요. 그죠? 그리고 B는 음수이면서 가장 작은 값이어야지 제일 큰 값이 될 거 아닙니까? A 마이너스 B가. 그러면 음수이면서 가장 작은 값은 뭡니까? 비씨를 움직여야 되겠죠. 이 점이 되겠네요. 이 점이 얼마? 삼, 마이너스 사니까 그러므로 A 마이너스 B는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맞습니까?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는 어떻게 됩니까? 삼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사가 돼서 얼마 돼요? 칠이 가장 큰 값이 되겠죠. 어, 굉장히 어려운 문제면서 여러분한테 생각을 하게 하는 문제네요. 자, 그 다음에 구 번 한번 볼게요. 구 번 보면 <clears throat> 두 수 에이비에 대해서 두 수를 곱했더니 음수란 얘기는 A와 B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얘기죠. 근데 A는 B보다 작다, B는 A보다 크다. 그러므로 A는 음수, B는 양수란 얘기죠. 맞습니까? 그죠? 여기 일 번 답입니다. 이 번 다음이 몇 사분면에 있어야 되는지 골라냈습니다. A 마이너스 B죠. 얘는 음수에서 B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얘는 음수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B분의 A는 B분의 A가 음수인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양수가 되겠죠. X값이 음수고 Y값이 양수예요. 그러면 사분면을 표시해 보면 여기 X가 양수, Y도 양수, X는 음수, Y는 양수, X도 음수, Y도 음수, X는 양수, Y는 음수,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이죠. 그러면 X는 음수이고 Y는 양수인 데는 어딥니까? X는 음수이고 Y는 양수인 이 부분. 그러므로 이, 사 분면이 되겠죠. 어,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볼 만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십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십 번 문제 한번 보시면 다음 그림과 같이 계단이 있는 나무 욕조에 물을 가득 채웠을 때 시간당 일정한 양의 물이 빼려고 합니다. 그죠? 어, 시간의 경과함에 따라 시간 X, 시간이죠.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높이, 높이의 변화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은 물에 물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높이가 제일 높아요. 맞습니까? 그런데 물을 일정하게 빼려고 합니다. 빼려고 하면 보세요. 여러분, 물의 높이가 여기가 제일 많고, 자 보세요. 삼 등분 할게요. 이 부분이 제일 물이 많죠. 왜냐하면 계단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부분이 두 번째로 많고요. 세 번째가 물이 제일 양이 작아요. 계단이 내려가니까. 그쵸? 어, 옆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죠.
여기 제일 물이 많아요. 그 다음에 물이 이만큼 있고요. 물이 이만큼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물을 빼려고 하면 이 부분 제일 물이 많기 때문에 높이가 가장 서서히 내려가겠죠. 처음에는 가장 서서히 내려갑니다. 그죠? 세 구간 나눴을 때 처음에는 높이가 가장 천천하게, 선, 천천히 일정하게 내려가겠죠. 그 다음 구간에 물이 조금밖에 없으니까 더 급격하게 높이가 내려갈 거고요. 마지막 구간에서는 높이가 더, 더 급격할 겁니다. 맞습니까? 조금 더 진하게 표현하면 천천히, 급격하게, 더 급격하게 이렇게 내려가겠죠. 이해되십니까? 왜냐하면 물이 제일 많으니까 높이가 내려가는 속도가 적을 거고요. 얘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높이가 내려갈 겁니다. 얘는 더 빠르게 높이가 내려가죠. 그래서 높이가 천천히, 조금 빠르게, 더 빠르게 내려가게 된다는 얘기죠. 괜찮습니까? 어, 여러분하고 이 좌표평면과 그래프를 하면서 엑스와이, 변수 엑스와이에 따른 그래프의 모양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또 좌표평면에 대해서 이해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파트고 함수를 배우기 전에 준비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부단히 연습해가지고 좀 더 이 부분에 대한 이해를 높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